지금 마음이 외롭고 인생이 답답하고 눈물이 난다면 그것은 좋은 징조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해지고 답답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게임에 빠져있는 백수는 우울하지 않습니다. 당장 렙업하는 게 중요하고 게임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게임을 하더라도 재미도 없고 게임만 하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해 볼 때 인생이 뒤처졌다고 생각되어 마음이 외롭고 인생이 답답해집니다. 결론은 내 마음이 우울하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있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마음이 우울하다는 것은 인생이 바뀔 타이밍이고 백수에게는 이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때 또 헛짓거리 하면서 허송세월 보내면 백수 생활 1년 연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의 인생은 비트코인 주식처럼 파동의 원리가 있습니다. 자기 인생이 너무 잘 풀리면 나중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인생이 너무 안 풀리면 나중에 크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주의 기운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한순간에 망하는 경우가 많고 인생이 바닥까지 떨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힘들면 힘들수록 더 크고 강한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다고 믿으셔야 됩니다. 자신의 인생이 바닥일 때 오히려 크게 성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수없이 실패하고 크게 성공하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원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대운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대운을 받을 수 없는 그릇이라면 크고 강한 기운은 곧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타이밍이고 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마음이 힘들고 우울하고 답답하다면 자신의 부정적 에너지를 바꿔야 합니다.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몸을 감싸올 수 있도록 마음을 바꿔먹어야 합니다. 이것은 시크릿 끌어당김의 원칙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자신의 마음이 힘들고 답답하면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쁜 기운이 몰려와 일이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은 기분이 좋고 하는 일마다 잘 되기 때문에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좋은 기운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조차 부정적으로 들린다면 그만큼 좋지 않은 기운이 당신을 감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들수록 부정적 에너지가 생성되기 때문에 자기 인생에 안 풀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뇌파가 어떤 부정적 에너지를 쏟아내는지 본인 스스로 자각해야 합니다. 자신의 뇌파가 나쁜 에너지를 생성하는 걸 지금 당장 멈춰야 합니다. 그래서 인생이 바뀌는 사람은 좋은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얼굴 낯빛도 밝고 생기가 넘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이 우울하고 답답하다면 좋은 기운이 올 수 있도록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특히 우울한 마음이 드는 이 시기에 생각을 바꿔먹고 긍정적 에너지를 생성한다면 자신의 인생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대다수 백수들이 계속 백수 생활을 하는 이유는 이제 와서 그걸 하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도 좋지 않은 에너지가 몸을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신이 나쁜 기운이 좋은 기운으로 바뀔 수 있도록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면 결국 부정적 기운이 당신의 인생을 계속 백수로 만들 것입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은 우울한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 상황이 되면 마음이 답답하고 우울하게 됩니다. 본인이 이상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그렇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직장을 다니거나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신이 변하고자 하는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내 마음이 우울하지 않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생각처럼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고쳐먹는 것부터 트레이닝 하십시오. 그리고 어느 순간 웃음이 나고 즐겁기 시작하면 당신의 인생은 100% 변합니다. 다만 인생이 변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대부분 조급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장기 레이스입니다. 인생은 결국 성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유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3년 전에는 부자였지만 오늘은 거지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은 백수지만 3년 뒤에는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조급할수록 더 바닥으로 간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늦었다는 생각을 버리고 하나씩 변해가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인생이 변할 시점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울하지 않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조급함을 버리세요. 인생은 장기 레이스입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